오늘 소개할 스위치는 저월백과 월백을 준비했습니다. 키보드에 반반씩 두 스위치를 체결해 놓은 상태이고 타건음을 비교해 볼게요. 오, 저월백 느낌 엄청 특이하다. 월백은 뚜껑 치는 소리가 괜찮네요. 쫀득합니다. 저월백은 진짜 소리 안 난다. 오, 두 스위치 다 걸리는 느낌이 강해서 타건할 때 재미를 주는 것 같아요. 월백 스위치를 따볼게요. 네, 슬라이더. 월백에는 금도금 스프링이 들어가 있네요. Two stage long spring. 윤활이 개미 눈곱만큼 돼 있네요. <laughs> 저월백 스위치 따볼게요. 응? 오, 얘는 고무 댐퍼가 슬라이더 사이에 들어가 있네요. 오, 신기하다. 그래서 저소음 역할을 하나 봐요. 저월백은 일반 스프링이네요. 얘도 two stage long spring. 유난히 <laughs> 둘 다 왜 이래? 오, 보면 돌기랑 접점부가 이렇게 걸리는 느낌이 재밌네요. 택타일이 이런 매력이 있네요. 오. 이번엔 진짜 무접점이랑 비교를 해볼게요. 저월백부터. 저월백은 무접점보다 더 조용한 것 같아요. <laughs> 사무실에서 쓰기 딱 좋겠는데요? 느낌이 다른데요? 월백.
보글보글까지는 아니고 또각또각 느낌. 무접점보다 월백이 더 초콜릿 부러뜨리는 느낌이 강하다. 이 저월백은 이 노부의 느낌보다는 저소음 적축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둘 다 눌렀을 때는 살짝은 비슷한 느낌이 있어요. 당연히 무접점하고 비교하면 안 되겠지만 <laughs> 그러지 않겠습니까? 그쵸? 월백이랑 저월백이 무접점보다 더 키압이 무겁게 느껴져요. 이제 월백과 저월백 소리를 제대로 들어야겠죠? 타이핑하러 가볼게요.
Her skin tinted.